고민만 하면서 시간을 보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권화 노트를 만들었어요.
거의 모든 수험생들이 잘 못 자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라고 말씀하신 게 기억나서
공부는 손에 잘 안 잡히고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나요.
이 시기부터 수능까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저희의 경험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니백 구독자 여러분. 저는 헛내기를 넘어 열심히 화석이 되어가고 있는 백과친구 대학생 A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교적 덜 화석이 된 대학생 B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수능인데요. 많은 수험생들이 이제 끝인 건가 하면서 심란해하고 걱정도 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저 역시도 공부는 손에 잘 안 잡히고 수능이라는 이유로 저한테 모든 관심이 집중돼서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수험생분들의 걱정을 반으로 줄여주기 위해 이 시기부터 수능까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저희의 경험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부가 손에 안 잡힌다고 놀 수는 없잖아요. A님은 이럴 때 무슨 공부를 하셨어요?
저는 수능 전날까지도 뭘 해야 되지? 하면서 우왕좌왕하다가 결국 탐구 개념 정리랑 EBS 정도만 조금 살펴봤는데요. 정작 공부는 많이 안 하고 고민만 하면서 시간을 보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지나고 보니까 뭐라도 하면서 모든 과목의 감을 유지하는 게 더 효율적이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총정리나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단권화 노트를 만들었어요. 수능 전날과 당일에 가볍게 볼 수 있도록 국어부터 탐구까지 중요한 개념, 자주 틀리는 개념, 그리고 문제풀이 팁 등을 적어놨었는데요. 노트를 만들면서 개념 정리도 되고 수능 당일에는 가볍게 마인드 컨트롤도 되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추천할게요.
저처럼 고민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하지 마시고 감을 유지한다는 마음으로 가볍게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제 수능 하루 전날이 딱 되잖아요. 그럼 공부도 공부인데 진짜 뭐 두고 가면 큰일 날까봐 열심히 짐 쌌던 기억이 나요.
필수 준비물은 다 아시듯
수험표, 신분증, 아날로그 시계, 예비용 수정 테이프, 컴퓨터용 사인펜, 착부실.
등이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A4 용지입니다. 책상이나 의자가 흔들거리는데 바꿀 수 없는 경우 이 A4 용지를 이용해 고정시키면 좋다고 해서 저도 챙겨갔었는데요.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었어요. 수능날에는 책상 흔들림 같은 사소한 거에도 민감해지니까 A4 용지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A4 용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이템은 없고 물이나 휴지 그리고 안경 닦기 챙겨주시길 바랄게요. 입을 옷도 미리 챙겨놓는 게 좋은데 꼭 진짜 무조건 얇은 옷 여러 벌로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수능 때 춥다고 해서 맨투맨이랑 따뜻한 패딩 한 벌 입고 갔었거든요.
시험 보러 갔다가 교실 히터 밑에서 혼자서 입었다가 벗었다가 입었다가 벗었다가 진짜 난리부르스를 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얇은 옷 여러 벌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밤이 되면 다들 일찍 자려고 눕잖아요. 저는 긴장이 돼서 한두 시간 정도 뒤척이다가 잠들었는데 A님은 혹시 수능 전날 잠 잘 오셨나요?
저도 밤을 샌 것까지는 아닌데 컨디션 관리 차원으로 일찍 자려고 했거든요. 한 11시부터 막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서 2시쯤 잠든 것 같아요. 근데 딱히 스트레스는 안 받았던 게 담임 선생님께서 눈을 감고 누워만 있어도 어느 정도 체력 회복이 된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거의 모든 수험생들이 잘 못 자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라고 말씀하신 게 기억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눈 감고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깨면 수능 당일이 되면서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청심원 하나 먹을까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긴장을 엄청 해서 하나 챙겨갔는데 막상 국어 시험지 받고 나니까 모의고사랑 비슷한 느낌이 들면서 괜찮아지더라고요. 청심원 먹고 뭐 졸았다, 망쳤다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저처럼 하나 챙겨갔다가 상태를 지켜보고 드시는 것을 추천할게요.
마지막으로 1교시 끝나고 복도에서 꼭 답 맞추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시길 바랄게요. 멘탈만 흔들리고 정말 얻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혹여 복도에서 본인의 답과 다른 그런 소리가 들렸다 하더라도 내가 정답이고 쟤는 오답이야, 쟤네 틀렸네 이런 생각으로 지나치시길 바랄게요. 국어부터 멘탈이 흔들리면 뒤에 과목이 다 흔들리기 쉽거든요.
그래서 점심에 혼밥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친구들한테 아예 전날부터 답 맞춰보지 말자고 미리 얘기하고 그날 친구들과 밥을 같이 먹었었는데요. 답 맞춰보는 건 정말 비추하니까 본인이 잘 생각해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제 수능을 돌이켜보니까 잠도 바로 못 자고 교실은 더웠고 진짜 많은 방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저는 목표로 했던 서울 소재 대학에 합격해서 열심히 대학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긴장되고 떨렸지만 공부한 만큼 나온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인지 국어 시험지를 딱 받고 나서는 모의고사랑 똑같이 느껴졌거든요.
부담 갖지 마 라고 주변에서 아무리 말해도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저것 신경 쓰면서 본인에게 스스로 부담을 만들어주지 않았으면 해요. 11월 모의고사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수능날까지 저희도 열심히 응원할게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수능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모두들 안녕!
안녕.